한 사람만을 주제로 한 책은 제 기억으로는 처음 쓰신 것 같아.
그러네요. 듣고 보니까. 그 정도 가치 있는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면서 내가 머리말 좀 읽어드릴게. 근데 이게 처음 읽는 거야. 자, 총선이 끝난 후 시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정책과 국정에 임하는 태도를 바꿀지, 바꾼다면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바꿀지 지켜보았다. <laughs> 달라진 건 전혀 없다. <laughs> 대한민국이 직면한 문제는 윤석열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대통령의 당선은 정치적 사고였다. 도자기 박물관에 들어간 코끼리와 같다. 이게 참 훌륭한 비유야, 이거. 응? 도자기 박물관에 들어온 코끼리. 한 줄로 다 이해가 되잖아. 응? 그러면서 이제 윤석열의 운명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세 가지 선택지가 있다. 안 가르쳐주지. <laughs> 그의 운명에 대한 나의 주관적인 생각이 틀렸으면 좋겠다. 하지만 그럴 것 같지 않다. 쭉 가다가 마지막에 실컷 욕해놓고 희망은 힘이 세다. <laughs> 자, 이제 목차를 보면서 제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적 철인왕. 이게 뭐예요?
얘기하기 전에 여기 더스베이더 나왔으니까 사실 저 몇 달 동안 총수 걱정을 좀 많이 했거든요. 병나지 않을까 해가지고. 얼마 전에 보니까 감기 기운도 있고 그렇더라고. 진짜 걱정 많이 했어요. 저는 이제 이 책에서 대한민국의 최강 저널리스트가 누구냐. 여론조사에서는 손석희 씨가 1등인데,
그분은 은퇴한 지가 몇 년인데 아직도 1위야.
그분은 현업에 있지 않기 때문에 여론조사에만 그런 거고, 실제로 무엇이 뉴스인지를 결정하는 것을 저널리즘이라고 하면 대한민국 최강 저널리스트가 누구냐? 그럼 김어준이다. 이게 그러니까 무엇이 뉴스인지를 결정하는 게 저널리즘이라면 그 활동은 꼭 신문사 방송국에서 월급 받으면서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 총수가 아침마다 나와가지고 우리 불쌍한 김지현 기자가 앞에서 뭐라 뭐라 하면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뉴스 가치가 없습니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거를 언론이 엄청 보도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건 중요한 뉴스입니다. 근데 언론이 하나도 보도 안 하고 있어. 그러니까 무엇이 뉴스인지를 결정하는 기준이 다른 거지 저널리즘으로 보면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들은 최강 저널리스트를 유튜버라 그러잖아요. 아이고 쪼잔해. 그냥 저널리스트라고 인정해주면 되지. 그게 그렇게 싫어? 그런 생각하면서 제가 지난 몇 달간 지켜봤고요. 그래도 큰 병 안 걸리고 고장 안 나고 여기까지 온 게 굉장히 고맙고 휴가 가서 잘 쉬다 오기를 바란다는 덕담을 먼저 하고,
자,
이 주관적 철인왕이라는
잠깐만요. 이 책의 가장 중요한 페이지는 120페이지. 저널리스트 김어준. <laughs> 제가 그 페이지를 지금 처음 펼쳤어요. 첫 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김어준은 잘생겼다. <laughs> 새로운 얼굴이다. 그런 내용이네. 자, 그래서 제1장 1절 주관적 철인왕. 이게 뭐예요?
윤석열 대통령 2년 동안 지켜보면서 이제 배운 거 혹은 깨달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의 운명과 관련이 있을 수 있는 테마 몇 개를 1장에다 썼어요. 세 개를 썼는데 첫 번째가 주관적 철인왕이에요. 철인왕은 이제 플라톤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국가의 텔로스 목적은 정의고, 정의를 실현하는데 가장 적합한 정치제도는 철인 통치라는 거죠. 이때 철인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미덕인지 잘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을 철학자라고 그러고, 철학자가 왕이 되면 철인 왕이에요. 그러니까 국가가 최대의 선을 실현하는 데에는 철인왕이 다스리는 것이 제일 좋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플라톤의 이론인데, 민주주의는 그 반대잖아요. 민주주의는 그냥 표 많이 받는 사람이 권력자가 되는 거니까, 그때 민주주의를 배격했죠, 플라톤이. 왜냐하면 자기 선생님을 죽였으니까, 아테네 민주주의가 소크라테스를. 그런 얘기인데, 문제는 이제 철인왕이 실제 존재하냐. 두 번째는 그런 사람이 철인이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권력을 가지게 할 방법이 없어. 근데 이제 윤석열은 철인과는 아주 거리가 멀어. 무지하게 멀어. 근데 본인 스스로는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잘 안다고 생각해요. 모든 문제가 여기서 출발한다는 거예요. 플라톤이 욕을 많이 먹었는데 그런 하나마나한 주장을 했다고. 근데 민주주의는 제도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 플라톤이 전적으로 틀린 게 아니었다는 거. 민주주의 방법으로 권력자를 뽑을 때에도 어떤 사람을 뽑는 것이 엄청 중요하다. 제도 만능론을 경계해라. 제도가 잘 돼 있다고 다 잘 될 수는 없다. 누가 그 제도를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제도가 동일하더라도 엄청난 결과의 차이가 나올 수 있다. 제가 철학적으로 플라톤을 싫어했는데 플라톤 선생님의 말씀은 전적으로 옳지는 않지만 아주 중요한 거였구나. 그러니까 그놈이 그놈이라든가 누가 해도 마찬가지라든가 이거 진짜 틀린 말이고요. 우리가 앞으로 선거를 할 때는 사람을 잘 봐야 된다. 그런 깨달음을 대통령께서 저에게 주셨습니다.
좋았다.
감사합니다.